자, 여기 처척궁에 점이나 상처가 있는 남자에서 처척궁이 요 눈, 여기죠, 여기 처척궁, 배우자궁. 요 배우자궁에 점이 있거나 상처가 있다. 그러면 배우자궁에 문제가 있다. 또 심하면 여기 색깔이 검었다. 그것도 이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지금 배우자와 상태가 안 좋다 이렇게도 보고요. 여기가 또 그 스님들 보면 여기가 이렇게 쑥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이제 스님상에서 배우자가 없는 상에 해당해요. 여기에 쑥 들어간 사람. 그게 이제 처척궁에 점이나 상처가 있는 경우, 색깔이 시커멓다든지 거기가 쑥 들어갔다든지 하면 배우자의 문제가 좀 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눈과 눈 사이에 가로주름. 그러니까 눈과 눈 사이면 여기죠, 여기. 요걸 이제 우리가 무슨 뭐라고 하냐면 상근 그러죠, 상근. 상근에 이렇게 가로주름이 있으면 기가 내려오다가 요까지 못 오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살다가 여기 이제 37, 38, 39, 40, 여기가 41, 여기 상근이 41, 이게 이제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뭔가 기가 내려오다 막히니까 뭔가 둘 사이에 문제가 있다. 그리고 요것도 남자, 여자로도 보고요. 요것도 가정궁으로 봅니다. 요것도 가정궁. 요것만 가정궁 보는 게 아니고. 그래서 배우자의 문제가 있다. 기가 더 이상 내려가기 어려우니까 배우자의 문제가 있다. 또 미간의 주름이 깊게. 근데 어떤 사람은 여기 미간에 여기가 주름이 조금씩 있는 사람 많아요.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깊게 이렇게 두 줄이 있든지 깊게 가운데 한 줄 있으면 여기가 이제 우리가 인형도 일행선사 인형도 보면 뭐에 해당하냐면 가슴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여기 요건 이제 미간이라고도 하고 또 명궁이라고도 하는데, 명궁에 깊게 한 줄이 있으면 마치 가슴에 도끼를 하나 찍은 거와 같기 때문에 한이 있다, 또는 뭔가 가슴에 맺힌 게 있다. 그래서 맺힌 게 되는 현상이 되기 때문에 뭔가 사이가 나쁜 걸 얘기를 합니다. 뭔가 이렇게 딱 맺힌 거. 그 다음에 또 두 개가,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붙어 있으면 이혼하기 쉽다. 하나 있을 때는 이혼하거나 별거하거나 가정에 문제가 있다. 그리고 두 개 있으면 그러기 쉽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건 남자뿐만 아니고 요거는 여자도 걸리고 요것도 여자도 걸려요. 똑같이. 요것도 여자에 걸립니다. 똑같이. 그 다음에 콧대가 바위산처럼 우뚝 솟았다는 거는 광대는 죽고 코만 탁 쓴 거는 자존심이 많고 자기 위주, 자기밖에 모른다. 결혼 생활이 힘들겠죠.
왜? 자기 생각만 하니까 자기 뜻만, 바위산 같으니까 자기 뜻만 고집하고, 여자가 이렇게 생기면 바위산같이 우뚝 솟은 여자는 콧대만 그러면 굉장히 자기가 잘난 줄 알아요. 잘난 줄. 그래서 한 60이 되든 50이 돼도 자기 잘난 거를 굉장히 주장해. 이렇게 되면 좀 자기가 기가 좀 이렇게 꺾여야 되고 좀 말을 들어야 되는데, 이게 바위산같이 우뚝 솟은 여자는 자기가 아직까지도 아주 괜찮다. 또 본인은 굉장히 잘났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지간한 사람이 가서 접근해 갖고 쫓아가기가 힘들다. 남자가 이러면 쉽게 얘기하면 자기 위주로만 너무 산다. 여자 같으면 까다롭다. 자기가 되게 잘난 줄 안다. 뭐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죠. 눈썹이 가지런하지 않다는 거는 눈썹이 이렇게 가지런하게 착착착착 이렇게 되지 않고 눈썹이 이렇게 지그재그 같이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또는 이렇게 뻗어 있고 흐트러져 있고 성기고 이런 걸 전부 드문드문 있고 하는 걸 눈썹이 가지런하지 않는 남자. 이런 남자는 약간 전투적이고 싸우고, 눈썹이 뭘 뜻하냐면 형제궁 또는 로비 또는 사교, 외교 이걸 뜻하거든요. 근데 이 눈썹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되고 싸우는 듯이 엉켜져 있고 성기고 드문드문 나고 앞에만 조금 나든지 뒤가 없다든지 이런 거, 뒤만 있고 앞에 없다든지 이런 사람은 요게 로비, 사교, 외교가 좀 떨어진다. 전투적이다. 그러니까 말이 잘 안 통한다. 같이 하려고 하는 능력이 좀 없다. 그러니까 여자가 볼 때는 같이 있기가 좀 힘들죠. 이런 사람은. 그 다음에 아랫입술이 유난히 나온 남자. 그러면 이 입술인데 요 입술만 많이 이렇게 입술이 이렇게 좀 요 밑에 입술만 이렇게 좀 불룩 튀어나온 사람, 위만 뚝 튀어나온 사람, 밑에 입술이 튀어나온 사람은 욕심도 많고 자기 위주고 남 얘기는 듣지도 않고 아주 이기적이에요. 이렇게 나온 사람. 남자나 여자나 똑같아요. 이렇게 나온 여자나 남자는 어느 단체를 가도 저 여자 때문에 단체가 깨진다. 불편하다. 이런 사람이 아랫입술이 유난히 나온 남자나 여자를 말하는 거고요. 눈과 눈썹이 올라갔다는 게 눈썹도 올라가고 눈도 끝이 올라갔으니까 상당히 기가 상향적이에요. 상향. 그러니까 남한테 절대 지리라고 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고 기가 세서 전투적이고 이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사람은 사실은 눈썹과 눈이 유난히 올라간 남자들이 그 운동선수나 무슨 싸움이나 할 때 지지 않는 성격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근데 결혼 생활에서는 뭔가 상대방과 기가 세서 전투적으로 가려고 그러고 이기려고 그러고 자기 주장을 꼭 관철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콧등이 굴곡이나 이단, 그러니까 코가 이렇게 똑바로 생겨야 되는데 코가 이렇게 좀 튀어나왔다든지 코가 가다가 조금 쑥 들어갔다든지 턱이 좀 졌다든지 이런 걸 전부 이단이라고 하는 거죠. 굴곡 이단. 이렇게 되면 기가 쭉 내려오지 않고 한번 이렇게 튀었다 나오니까 심성이 한번 이렇게 욱한다, 튄다 이러다 보니까 어디로 튈지도 모르는 그런 약간의 그 뭐라 그러죠? 그 사람을 좀 잘 모르겠다. 난 저 사람하고 얼마 살았는데도 잘 모르겠다. 어느 날은 갑자기 저런다. 뭐 이렇게 약간 불안한 거죠. 이게 불안한 거. 같이 믿고 살기에는 좀 어렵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중으로 된 법령. 이제 법령은 법을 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자가 법을 가정에서 세우는 게 이제 가정에서 세우는데, 이중 법령은 가정 말고 딴 데도 세울 때가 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두 집 살림할 수도 있다. 내가 한번 어떤 데 갔는데요. 어떤 사람이 뭘 인삼을 팔더라고. 돈도 많대. 근데 이렇게 생겼는데 요 끝에 가지가 하나 또 이렇게 생겼더라고. 이렇게 생겼는데도 또 가지가 생겼어. 이렇게 해서 가지가 또 생겼더라고. 그래서 혹시 뭐 딴 사람이 있어요? 그랬더니 아, 얘기 들어보니까 한 여자가 나중에 자기가 솔직히 얘기해 한 여자가 있다. 이렇게 가지를 치었더라고요. 가지를. 그래서 가지치기한 법령의 남자 또는 이런 사람은 좀 그렇고요. 특히 또 이 법령이 좀 넓어야 되는데 어떤 남자는 입술 끝으로 법령이 이렇게 지나간 사람이 있어요. 아주 쫌생원 같이. 이렇게 지나간 사람은 딱 그 틀만 사니까 여자가 답답해서 못 살아요. 이렇게 눈, 입 바로 옆에 간 사람은 결혼에 실패하기 쉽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거기다가 입도 작은데 법령까지 작으면 아주 폭이 좁다, 쫌생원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이제 아까는 눈과 눈썹이 올라가는데 이번에 눈과 눈썹이 다 내려왔다. 아까는 너무 적극적이고 너무 자기 뜻대로 했다. 이번에는 너무 소극적이고 너무 책임감이 없고 해서 가정을 이끌기가 어렵다. 그래서 눈과 눈썹이 밑으로 처진 남자도 이혼 가능성이 있다. 이거 이혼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관상을 얘기했다고 이게 다 이혼하는 거는 아니다. 여기서 몇 개가 겹치면 이혼 가능성이 더 높은 거죠. 뭐 하나만 딱 겹쳤을 때는 좀 성격을 고치시는 게 좋아. 고쳐서 좀 뭐를 좀 하는 대로 갈까요? 화합하는 대로 내가 좀 마음을 좀 떨궈야지 살지. 그렇지 않으면 좀 힘들다, 그런 얘기입니다. 요렇게 생긴 사람은. 그래서 관상학적으로 이혼의 가능성, 이혼하기가 좀 쉽다. 그러니까 지금 설명한 것 중에 내가 해당하면 조금 마음을 돌려잡으시는 게 좋고, 이혼보다는 그냥 같이 사는 게 좋죠. 여러 가지로 볼 때. 그리고 요새 같은 이제 불경기에는 이혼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이혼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